안녕하세요. 글로리아 맥도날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LiveGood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보상 계획. 많은 사람들이 포스 매트릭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착하게 살기. 그리고 제 친한 친구가 말했듯이 집중하면 포스 매트릭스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숙소를 찾고 있는데 큰 그림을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화면을 공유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면의 진정한 힘은 라이브 좋은 보상 플랜. 따라서 백오피스에 로그인하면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맨 아래로 스크롤하여 맨 왼쪽에 유료 요금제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클릭하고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따라서 수입을 얻는 방법에는 6가지가 있습니다. 잠깐의 포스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매트릭스와 매칭 보너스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보너스는 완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해해야 할 것은 포스 매트릭스입니다. 따라서 라이브 콘텐츠를 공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누구에게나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책 조항이 있습니다. 소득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나 다른 누구에게도 일정 금액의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수입 기회이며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수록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얼마나 많은 선하게 살면서 벌 수 있는 돈입니다. 전적으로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일, 얼마나 오래 지속하느냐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너무 참을성이 없고 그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두가 이야기하는 매트릭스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좋은 라이브에 참여하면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순위가 낮아집니다. 정확히 얼마나 걸리나요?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upline이 누구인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채용, 매트릭스에서 어느 레벨에 속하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많은 부분이 타이밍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면 3년이 걸릴 수도 있고 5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좀 보세요. 5년이 걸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영혼을 모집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회원으로 가입하려면 한 달에 9.95달러를 지불합니다. 제품을 받으면 제품을 구매합니다. 꼭 그럴 필요는 없지만 제품은 놀랍습니다. 너무 저렴하여 욕구가 전혀 없더라도 빌드 라이브를 잘 빌드하려면 제품. 하지만 여러분이 단지 좋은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라이브에 들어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제품에 가입하기로 결정하고 평생 동안 한 번만 수수료가 부과되기 때문입니다. $40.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보상 계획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 포스 매트릭스에서는 다음에 대해 2.5%를 지급받게 됩니다. 포스 매트릭스에 포함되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결국 한 달에 25센트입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미쳐서 다음과 같이 될 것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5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보다 짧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극도로 보수적으로 가정해서 다음과 같이 가정해 봅시다. 5년이 걸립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5년 안에 매트릭스는 12개의 레벨을 채우고 한 달에 $2,047.50를 벌게 됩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당연하죠. 하지만 예를 들어 10명의 사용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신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10명 모두는 브론즈 동메달을 획득하려면 2명을 모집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 둘, 그게 다입니다. 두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10명의 직속 부하가 있고 그 부하가 10명이 동메달을 받았습니다. 5년 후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훨씬 더 빨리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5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매트릭스가 채워질 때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5년 후가 되어서 이 10가지가 모두 사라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브론즈는 한 달에 $4,095.50를 벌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좋아, 넌 어떤지 모르겠지만 내가 하는 일이라고는 2명을 모집하고 한 달에 $9.95를 지불하면 놀라운 제품, 정말 놀라운 제품, 그리고 나는 저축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내가 사는 이 훌륭한 제품들에 많은 돈을 쓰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 다른 회사 또는 상점 또는 온라인에서 엄청난 돈을 절약하고 있는데 왜 안 하겠어요? 이거요. 따라서 10명의 브론저는 $4,095.50를 벌고 있습니다. 월 좋아요. 이제 매칭 보너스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직접 연결됩니다. 저처럼 플래티넘 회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더 많은 인원을 채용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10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브론즈에 불과하다고 가정해 보죠. 상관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채용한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혜택이 제공됩니다. 를 매칭 보너스에 추가합니다. 포스 매트릭스가 크면 클수록 더 빠르게 커미션과 매트릭스 보너스도 훌륭하지만 저희의 매칭 보너스는 훨씬 더 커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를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10명에 대해 50%를 지급받게 됩니다. 는 브론즈입니다. 그들은 각각 2명만 데려왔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들에 대해 50%의 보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 각각 한 달에 4,095.50달러의 수익을 올립니다. 간단하게 2,000달러를 벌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10명과 그들의 힘의 매트릭스를 한 달 동안 연구하면 포스 매트릭스의 매칭 보너스는 2만 달러입니다. 개월 동안 지속적인 잔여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알았죠? 나가서 10명과 이걸 공유했고 그들은 각각 단 2사람과만 공유했습니다. 지금부터 5년 후입니다. 다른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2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오, 세상에. 당연하죠. 자, 이제 이 매트릭스를 볼 수 있습니다. 실버, 골드, 플래티넘 또는 다이아몬드인 경우. 저는 현재 플래티넘 회원이기 때문에 최대 내 포스 매트릭스에서 한 달에 8,191.50달러. 하지만 제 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매칭 보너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10명의 예를 들었습니다. 플래티넘 10개가 훨씬 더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10명에게 브론즈를 줬네요. 우리 팀에는 브론즈가 10개가 넘습니다. 그 이상입니다. 그럼 저는 플래티넘이죠. 다이아몬드가 되기까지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플래티넘으로서 저에게 직접 연락하는 모든 분들께는 전체 팀의 50%를 지불했습니다. 포스 매트릭스 50%. 좋아요. 그럼 저에게 1세대인 사람은 누구든 실버 매칭 보너스로 10%, 골드 매칭으로 5%를 받습니다. 보너스 5% 플래티넘 매칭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이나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이나? 세 번 알겠습니다. 5% 플래티넘 매칭 보너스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포스 매트릭스 수익.
5, 5, 10을 받고 있습니다. 2세인 저에게는 5%를 받는 셈입니다. Platinum matching bonus, 골드 5%, 실버 10%. 3세대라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5세대, 5세대, 4세대가 5세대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이것은 포스 매트릭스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합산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포스 매트릭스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매칭 보너스는 다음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매칭 보너스를 받지 못했다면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주차장에 있는 숙소를 찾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므로 여기서 살펴보겠습니다. 매칭할 수 있는 사람 수나 방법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매칭 보너스로 얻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제한 없음. 매트릭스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플래티넘은 $8,100만 벌 수 있습니다. 한 달에 91.5센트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맡을게요. 하지만 매트릭스 커미션에는 제한이 있지 않나요? 다이아몬드로는 16,003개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183.5센트입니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감격스러울 것입니다. 한 달에 16,000달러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8,200 미만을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휴사 또는 네트워크 마케팅 경력에서 한 달을 보냅니다. 하지만 정말 필요한 것은 매칭 보너스입니다. 엄청난 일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세요. 따라서 다음과 같은 매칭 보너스에 주목하세요. 돈이 있는 곳 따라서 LiveGood에 참여 중이고 기다리는 중이라면 매트릭스를 강제할 수 있는데도 이 사실을 공유하지 않으셨군요. 누구와도 매칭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분들께 강력하고 강력하게 추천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브론즈에 도달하세요. 두 사람과 공유하세요. 두 사람. 단 두 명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단 두 명입니다. 그러면 브론즈 등급이 되면 자동으로 수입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 달에 2047.50달러의 매일릭스 커미션에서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4,000개월의 브론즈 커미션을 받게 됩니다. 매트릭스가 가득 차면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씩, 그리고 조금씩 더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더 많이, 그리고 조금씩 더 많이 매트릭스가 채워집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이 브론즈 등급이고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두 사람뿐이죠. 하지만 그들이 가져오는 모든 것에 대해 50%를 벌 수 있습니다. 매칭 보너스에 포함되는 거죠. 매트릭스 급여의 50%를 귀하의 매칭 보너스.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이 숫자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매칭 보너스에 주목하세요. 밖으로 나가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저희 팀에 합류할 준비가 되셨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글쎄요. 제가 해드릴 일이 있습니다. 완전히 완료되었습니다. 100% 거부 없는 채용 시스템. 그러니 이걸 클릭하고 이걸 잠그세요. 리포트를 잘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거부감 없이 100% 거부 없는 서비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복사하여 붙여넣기만 하면 좋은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알았죠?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passivebenefiter.com으로 이동하여 LiveGood을 확인하세요. passivebenefiter.com 이며 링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부에서 좋은 삶을 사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요. 빨리 팀에 합류하고 싶어요. 이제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